이거 보러 오셨네.
저는 오늘 좀 속상해서 이 얘기 안 하고 싶었는데 이게 또 안 하고 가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예, 안 하고 가면 안 될 것 같아서요.
교수님이 아니죠. 안 하고 가면 교수님이 아니시죠. 네, 예, 네,
흉기에 찔려서 목을 다친 경찰관이 제대로 치료를 받지도 못한 채 계속 근무를 해야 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이렇게 나왔고요.
음, 네,
부산경찰청에 따르면 6일 날 새벽에 부산 북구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누구 집에서 아마 시끄러운 소리가 난다는 신고가 접수돼 가지고 관할지구대 아마 경위가 동료하고 같이 출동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가보니까 그 집에 있던 사람이 이제 뭐 엉망이었나 봐요. 흉기 들고 난리치고 그 과정에서 출동한 우리 직원 그 경위, 무궁 하나요?
아, 네, 음, 네.
경위한테 흉기를 휘둘러 가지고 목하고 얼굴을 아마 흉기에 찔린 것 같습니다.
아이고, 어떡해.
예, 그래서 피를 흘리면서 동료와 함께 그 주민을 검거를 했고 병원 응급실에서 상처 부위만 겨우 이제 감았대요.
네, 예,
그리고 지구대로 복귀를 했는데 그 당시에 지구대에 5명의 경찰이 있었지만 이 B 경위, 이 경위는 혼자서 서류 작업을 마치고, 그러니까 본인이 출동해서 검거해 왔으니까 본인이 조사받고 하는 건 맞아요.
음, 예, 음, 네, 그건 맞죠.
그건 맞다 손치더라도 다쳤으면 상황은 다르거든요.
그럼요.
근데 아마 5명이 다른 직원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서류 작업을 마치고 그 검거한 피의자를 경찰서까지 데려다 주고 겨우 퇴근을 하고 있었다.
음,
퇴근을 할 수 있었다.
음,
그 이후에 성형외과에서 수술을 받고 전치 진단 3주의 진단이 나왔다 하면서 요 경위가 직장 익명 게시판에다가 그 당시 상황을 전하면서 국가를 위해서 일하다 다쳤는데 혼자 병원을 찾아야 했고 동료들도 원망스럽다고 토론을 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거든요.
네, 음, 네.
이게 사실이라면 동료가 현장에 나가가지고 칼에 찔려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피를 흘리면서 파출소로 범인을 검거해서 데리고 들어왔는데 그 사람이 그 보고서를 쓸 때까지 놔두고 병원에 가서 치료하고 저 경찰서까지 그 신병을 인계하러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비로소 퇴근을 하게 그냥 놔뒀다면 그 옆에 있던 동료 놈의 새끼들, 그건 동료 아니에요. 그런 새끼들이 무슨 동료입니까 그게.
안 되죠. 피가 흘리는 상황인데.
의리도 없는 놈의 새끼들이고 피도 없는 놈의 새끼들, 그런 놈의 새끼들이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을 지킬 거예요. 지 옆에 있는 동료도 제대로 못 지키는 놈의 새끼들이.
네,
그리고 저는 더더군다나 이야기하고 싶은데 파출소인지 지구대인지 모르겠지만 그 지구대장이나 파출소장이 이 사실을 알고 있었는지 여부, 요거 반드시 확인해 봐야 돼요.
네,
아, 이게 동료가 없으면 동료 하나 의지하고 의리 하나로 끈끈하게 뭉쳐가지고 버틸 수 있는 게 경찰 조직인데 이 정도로 동료한테까지 매정하고, 어?
아니, 조사는 할 수 있잖아요. 아니면 킥스 가서 입력을 해주든가.
아니, 당장에 그게 말이 되냐고, 그게.
예, 피가 이게 못 보여서 나는데. 제가 교수님 화나신 것 같아요. 대신 읽어볼게요. 이 경위님이 답답해갖고 그 무명 게시판에 올리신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교수님. 그리고 다시 사무실로 돌아왔는데 피를 많이 흘려서 어지럽더라고요.
에이씨.
얼마나 참혹해요, 이게. 사무실 의자에 힘들어 누워있다가 눈을 떠봤는데 킥스도 제대로 안 돼 있어. 피해자 진술조서 치렀는데 사람도 없어. 팀장은 카톡으로 보고하기 바쁜지 폰만 보고 있어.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다시 일어나서 킥스 치고 압수조서 쓰고 도장도 다 찍고 사건을 마무리했습니다. 형사계까지 인계하니까 대충 오전 8시가 넘었던 것 같네요. 만약에 이때 피가 계속 났으면 어떻게 됐어요, 진짜.
이런 놈의 새끼들이 이게 팀장이라는 놈의 새끼 옆에 있었구만, 이게.
다른 팀원들은 어제 이제 퇴근하고 저 혼자 피 흘리고 병원을 찾아 헤매는데 생각보다 가위에 찔린 상처 봉합해 줄 수 있는 병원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병원도 헤매신 거예요, 이분 지금.
그러네.
예. 어쩔 수 없이 어머니 집에 가서 동생이 병원을 알아보고 제가 운전해서 어머니랑 병원에 둘이 갔습니다. 가는 와중에 피는 많이 흘려서 어지럽지. 중간에 갑자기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 휴가라서 다른 병원 전화해서 찾고 정신이 없었네요. 다행히 한 성형외과에서 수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이게 사실이겠지.
사실이죠. 뭐 거짓말하겠어요.
예, 사실이겠지.
예.
이거 팀장이라는, 내가 욕하겠습니다. 팀장이라는 놈의 새끼 말이야.
병원 모시고 가야죠.
그 옆에 있는 동료 놈의 새끼들 뭐 하는 놈들이에요?
예.
내 동료가 현장 나가갖고 가위에 찔려서 얼굴에서 목에서 피를 흘리고 있는 상황이면 가슴이 뻐개지게 아파야지 맞는 거예요, 이게.
네, 안 돼요.
어? 그런데 그 동료가 일처리 다 하고 형사계까지 데려다주고 또 병원에 같이 가는 놈도 없어가지고 집에 가서 어머니랑 같이 갔다는 이게 경찰 조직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 이거 시민들도 이렇게 안 해요.
이거 일반 직장에서도 이런 일 안 해요.
예, 예, 이렇게 안 해요.
말도 안 되고 일반 직장 그런 사람도 없고요.
길하라도 이렇게 안 해요.
어?
예.
경찰 조직이 말이야 의리 하나 가지고 사는 건데 이거 이런 새끼들이 무슨 동료라고 이런 놈을 믿고 어떻게 저 칼 들고 흉기 들고 덤비는 그 범인들을 제압하는데 앞장설 수 있겠어요?
네.
저는 이거 똑바로 해야 돼요. 지휘부에서, 수뇌부에서, 경찰청장을 비롯해서 수뇌부에서 당신들 하는 일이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요즘에.
위험해요.
밑에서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지도 못하고 말이야. 건만 있으면 책임이 피하려고 급급하고 말이야. 그런 사람들이 수뇌부 경찰청장하고 앉았고
그럼 이런 서에서도 일단은 목 부위를 찔리셨잖아요.
썩은 가지고 말이에요.
그럼 체크 빨리 보고했다며요. 팀장님이 보고했으면 지금 병원을 어디 보낼지 이거부터 빨리 조치를 취해줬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병원을 목에 가위 찔린 사람이 본인이 병원을 찾아다녀요. 그래 아침에.
아니 보고하는 게 뭐가 중요해. 사람 피 흘리고 있는데 동료가 지 부하 직원이 그런 놈의 새끼가 무슨 팀장이게.
보고가 뭐가 중에 사람 살리고 가야지. 그럼 예. 네. 안 되면 119에 연락해갖고 저희 직원 하나 지금 흉기에 피습됐는데 병원 좀 찾아달라 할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아무도 안 했다는 얘기잖아 지금.
사실 경찰은요 위험한 직종이거든요. 이 위험한 현장에 나가서 내가 가장 믿을 수 있는 건 내 옆에 있는 동료밖에 없기 때문에 경찰이 의리 하나 가지고 사는 거거든요.
위험한데. 예. 맞으셔요. 같이 죽어야 되고 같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같이 정말.
예.
그런데 어떻게 이런 놈의 새끼들이 대한민국 경찰관이라고, 그것도 대한민국 제2의 도시 부산 관할에서 근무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런 새끼들이.
음.
이런 새끼들이 무슨 경찰이고 제복 벗어. 제복을 입을 자격이 없는 새끼들이 이래. 이런 놈들이 민간인들, 일반인들이 피해 당하면 적극적으로 가갖고 나서겠습니까? 책임의 피로 피하기 급급하겠지. 난, 이거 보면서 우라같이 밀어가지고요. 요즘에 이거 내 입에서 이 얘기가 나올 줄은 몰랐는데 정말 나사풀인 놈의 새끼들이 너무 많아요.
안 돼요. 예.
경찰학교에서 말이야 동료 학생을 여러 놈에서 말이야 왕 따놓고 하는 그런 어디 몰상식하고 싸가지 없는 짓 하고 말이야 되먹지 않은 놈의 새끼들 많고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것도, 그죠?
이게 지금 경찰 조직이 정말 이거 뭐야, 이게 잘못해도 한참 잘못했어요 지금.
그러니까 좌우간에 이 경위님이 말씀하신 내용을 제가 봤을 때는 조직에 애정이 있으셔서 울림을 주시려고 글을 올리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예, 본인 혼자 삭히고 넘어간 게 아니라 내가 이런 경험을 했는데 이런 경험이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나 같은 이런 상황을 또 만들지 말자. 그래서 용기를 내, 뻔하잖아요.
그렇지.
그 관내에서 누구인지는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무명이라 하더라도 조직이 좀 바뀌어야 된다 생각하셔서 이렇게 용기 내서 올리신 거에 대해서는 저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주임님. 예, 정말 고생하셨어요.
이건 진짜 가슴이 한편으로 아프더라고요.
예, 예.
이거 보면서. 그러면서 막 그냥 눈물 나는 얘기예요 정말.
눈물 나는 얘기예요. 눈물 나는 얘기예요. 이거 눈물 얘기예요. 이거 당사자 입장에서는.
진짜 정말 사실은 뭐 제가 근무하던 아주 열악한 환경 속에서 쌍팔년도 얘기하자면 그 당시에 정말 막말로 현장 나가갖고 칼에 공격당하고 다쳐도요 보고도 제대로 못했어요.
네.
그 당시에.
그러셨다며. 보고도 아예 못했다며.
예, 보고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경찰이 나가가지고 범인한테 칼 맞는 것도 본인 스스로 잘못이라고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논리 해가지고 윗사람들이 떠들었고요.
예, 예. 아이.
특히 이제 공상 처리하는 거에 까다롭게 하려고. 공상 처리 자체가 그렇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지가 스스로 치료하고, 저도 뭐 옆구리 뭐 맞았을 때도 제 스스로 치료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공상인데 공상 처리를 안 해줘요. 야, 심하다. 예.
그런 그 거지 같은 시절에 그 지금 경찰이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어느 분도 그렇게까지 근무하라고 말씀, 희생을 강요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사람 목숨을 구하는 직업이잖아요.
응?
그래서 그 말씀에 군인, 소방관, 물론 공무원 다 귀한데 군인, 소방관, 경찰관, 교도관 이분들은 무력을 사용하시던가 자기 몸을 던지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번에도 전북의 그 안타까운 그 1년 안 된 소방관님 목숨 또 잃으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제가 소방학교 강의 가면요, 거기서 항상 가르치는 게, 그러니까 네 옆에 있는 동료는 전우다. 무조건 구해야 된다.
아, 그러면 이게 있을 수, 난 진짜
국민이 우선이고, 예. 소방이 그거 하나는 정확하게 가르치더라고요. 윤리에서. 같이 죽고 같이 살아요.
너무 화가 나고 너무 막 분하고 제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요 이제 소방관분 얘기가 나왔는데 엊그제 이제 그 제가 얘기하면서 소방관분 그렇게 뛰어들어갈 수밖에 없는 환경, 늦었다고 판단되면 들어가지 말아야 된다.
네, 딱, 예, 예.
소방관도 누군가의 자식이고 누군가의 소중한 남편이고 억울한 그 희생을 치를 이유는 없거든요. 그런 이제 매뉴얼 같은 것도 필요하고 현장 판단 능력이 중요하다.
네, 매뉴얼 필요해요. 예.
이런 얘기를 했는데 또 어떤 사람이 우리 댓글에 들어와가지고 소방관하고 친구 있냐고, 소방관 요즘에 개판 5분전이고 소방관들 엉망인데 왜 그런 방송하냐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정말 나 그런 거 볼 때마다 저런 글을 쓰는 사람들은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까 싶어요.
예. 자기 집엔 불 안 나는 줄 아나 보지 뭐.
어? First in last out이라는 그거 끝까지 지키면서 대한민국에 그래요.
맞아요. 진짜 무서운 얘기예요. 예, 예. 예,
어떤 조직이건 문제 있고 말썽 피우는 삐져나간 놈들이 있죠. 나쁜 놈들이 있다고요. 조직 망신시키는 놈들.
네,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조직 전체로 도매꾼 만들면 안 되는 거죠.
아이, 그러면 안 돼. 예, 그게 안 되는 거고. 예. 그래서 뭐, <laughs> 그렇고, 좌우간에, 이 경위님이 말씀하신 일이 제발 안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저도 경찰관 교육 갈 때 꼭 얘기할게요, 교수님. 중요한 게, 옆에 있는 동료는 전우다. 예, 예.
이거는 반드시 감찰조사 명확하게 거쳐가지고 이건 정말 다른 나쁜 짓 하는 것보다 더 나쁜 짓이에요.
네, 네. 안 돼요.
감찰조사해가지고 합당한 그 동료라는 놈의 새끼들 합당한 어떤 그 처분을 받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
이건 내가 끝까지 확인해 볼 거예요.
예, 같이 죽고 같이 살아야 돼요. 네.
이거는 제가 끝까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교수님 또 한번 또
제대로 안 되면 끝까지 저라도 지져댈 겁니다.
네. 예.
아이고, 뭐 잠시 좀 울컥했다고 얘기해 맞겠죠?
울컥이 맞아요. 예, 예, 예.
울컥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